배신이 아니라 그냥 딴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똑같은 거 아님?
그, 그 이제 명조를 안 하고 하진 않았다.
아, 명절 하라고 하지 않았다.
명조를, 명조를 하고 다 했다.
바람은 폈는데 이제 본부인한테도 갔다.
어? 어, 어 그죠, 그죠. 오오오. 빨라 빨라.
<clears throat> 칠십인가? 육십인가?
육십인 것 같은데. 근데 다운로드가 없었단 말이지.
<laughs> 그, 그, 그 절차.
오!
오!
나왔다. 맛있군.
등 뒤에, 손 닿는 곳에, 눈꺼풀 위에 하늘을 두었습니다.
내가, 내가 무섭다 이제 씨바.
귀엽, 귀엽네. 클리오네맨.
아, 가볼게요.
<laughs> 예.
갑자기 내가 무서워졌다.
저 보면서 무법해도 되나요?
뭐 어차피 저거잖아요. 확정이잖아요.
예.
갑니다. <coughs>
어우.
하...
영조가 내가 열심히 한다고 선물을 잘 주네.
뭐야 씨바. 이딴 무기가 있었단 말이야.
일시정지됐는데요?
엥? 그래요?
네, 무한 로딩인데.
잠깐만요. 지금은요?
안 보여요.
씨발 뭐가 문제지? 그냥 화면 공유를 해야겠다.
음, 그게 나을.
지금 이십이고요.
어, 예.
그러니까 이거 좀 바꿔야겠다. 삼십, 사십, 오십이고 <clears throat> 이게 육십이죠. 뭐야 씨발. 칠십. 자, 이제, 이제 나오죠. 갑니다. 슛.
이제 나온, 이제 나온다.
와, 벌써.
오호호호.
안돼 씨발!
많고.
<laughs> 가문의 안에서 온 앙코야. 잘 부탁해.
아, 근데 이거 안 뽑을 수가 없는데 모니에는. 난 파수인도 없어가지고.
그쵸. 무조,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, 너?
그쵸.
<clears throat>
아, 되나 이거?
으악, 이럴 수 없어, 씨발. 아, 모아놨던 별수 털어야겠다.
<laughs> 이럴 이럴 때야말로 저거 하는 거죠. 쓰는 거죠.
오십, 육십. 아, 씨발. 고봉해 먹겠네. 하, 리타이어다. 난 어찌하면 좋나.
아쉽게 됐소.